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 수첩 시간입니다. 이번 요괴메카드에서는 담력 시험을 한다고 하는데요. 아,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서워. 베리는 진짜 무서운 거 못 참는데 우리 친구들은 잘 견뎌낼 수 있을지 베리랑 리뷰를 보러 가보기 전에 관람 포인트! 앞으로 어떤 요괴가 있을까? 샵 12지 정령, 샵 말고 샵 또 다른 요괴. 이번 화에선 드디어 놀쥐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12간지, 12지 정령이 모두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 개, 소, 말, 뭐 12가지 <laughs> 다 세어보진 않을게요. 그렇다면 앞으로 요괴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걸까요? 아니죠. 우리가 장난감을 통해 미리 만나보았던 당랑불패, 험담치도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아마 더 있겠죠? 베리가 생각했을 때는 사마귀랑 모기 요괴도 있으니까 왠지 곤충 요괴가 또 나올 것 같아요. 베리가 지어보는 거면은 지네. 이름은 독소 지네인 거죠. 독을 가지고 있는 지네. 성격은 다리가 많아서 여기저기 잘 다니면서 참견을 잘하는 성격이에요. 어때요? 이렇게 내 요괴를 만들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친구들은 우리가 아는 생물들 중에 요괴가 됐으면 재밌겠다 하는 것들을 댓글로 써주세요. 그리고 베리처럼 이름도 한번 지어보는 거 어때요? 독소지네. 마음에 들어. 꼭 나왔으면 좋겠다. 그럼 베리와 함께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슝슝.
오, 나도 집에 가서 밥 먹고 싶은데.
안 돼.
어?
오늘 밤에 현장 학습 가야지. 아주 중요한 수업이라고 하셨어.
한밤중에 수업이라 어떤 수업일까?
아이고, 리안 팬들이 다 다인이한테 갔네. 어떡해.
여기서 봐요. 선배님 멋져요. 사랑해요, 반다인.
우리 이소벨 선배님 눈에 눈물 나게 해놓고 있지. 반다인! 1대1 대결을 신청한다! 왜 웃어?
반다인 선배님은 우리 요괴볼 아카데미의 에이스라고. 너 같은 콜리개를 상대할 시간이 없어요.
기가 막혀. 언제는
진정한 에이스는 오직 이소벨 선배님 뿐이시죠.
이래놓고선.
<laughs> 완전 잘 따라한다.
아무튼 반다인, 나랑 대결해.
초급반 친구들, 이제 출발할 시간이에요.
이 스산한 곳은 어디야?
여기가 현장 학습 장소?
선생님, 무서워요.
요괴 중에는 사람들한테 겁을 줘서 쫓아버리는 요괴들이 있어요. 그런 요괴를 상대하려면 이런 곳에서 담력 훈련을 받아야 해요. 담력 훈련이니까 요괴레이드 쓰면 반칙. 자, 요괴 잡으러 출동!
무서운데.
나도.
감히 우리들의 보금자리를 침범하다니. 얘들아!
놀쥐다! 쥐들의 주인인가?
쥐야, 이거 좀 놔. 팔 아파.
싫어! 무섭단 말이야.
무섭긴 나도 마찬가지인데.
작전명, 귀신이 사는 집. 귀신이 있는 것처럼 잔뜩 겁을 줘서 쫓아낸다. 작전 개시! 첫 번째 작전, 문 열기. 그것도 소름 돋고 으스스하게. 이런 거 영화에서 본 적 있어. 여긴 귀신 들린 집이야.
내 팔!
다들 진정해. 바람 때문일 거야. 바람이라고? 얘들아, 보여줘.
쥐야, 나 어지러워.
아, 멍청이들, 내가 하는 건 줄도 모르고. 두 번째 작전, 창문 때리기.
진짜 무섭겠다.
쥐야, 숨 막혀.
<laughs> 너무 웃겨. 다음은 의자 밀기.
빨리 도망쳐!
얘들을 이리로 데려오면 어쩌자는 거야?
괴물쥐다! 에?
나찬, 저건 쥐 정령 놀쥐야. 놀쥐랑 쥐들이 너희를 놀린 것 같아.
뭐? 그러면 이게 다 귀신이 아니라 쟤네가 한 짓이야? 그걸 이제야 알다니. 너희들 진짜 웃기더라. <laughs> 얼마나 무서웠는데 날 놀렸겠다. 나찬!
어? 요괴 소환!
뻔도야지 소환이요!
사랑 찾아 행복 찾아.
비근비근 양피곤.
아, 놀쥐잖아.
싫다, 더러운데. 뭐라고? 내가 얼마나 깨끗한데!
화산처럼 쏟아내는 불덩이! 스핏파이어!
돌격하는 양의 뿔! 양뿔 박치기!
연속 공격은 생각 못했지, 놀쥐.
빨빨빨 빨라지기! 날쌘돌이 쥐돌이!
오이, 갑자기 웬 러닝머신? 이거나 드시야. 스피파이어 맥스.
이 공격이 슬로우 모션처럼 보이는 정도면 엄청 빠른가 봐요.
양뿔 박치기! 지금쯤 부딪힐 때가 됐는데. 멍청하긴. 이거 봐! 정말?
이런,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
아하! 좋은 수가 있어!
예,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아무리 많아져도 소용없거든요.
양 22마리, 양 23마리, 양 24마리.
없애도 없애도 끝이 없지, 놀쥐.
양 31마리, 양 32마리.
그래봤자 소용없지.
양 36마리, 양 37마리.
왜 이렇게 졸립지?
어?
이건 잠이 안 올 때 써먹는 별 하나 양 하나 분신술이거든.
아하, 졸려서 느려지게 했구나.
어, 맞았어. 양피곤, 내 복수를 해줘.
응, 주희야. 양뿔 박치기.
이런 요괴를 잡아야 하는데 쫓아버렸네.
너무 세게 쳤나봐.
진짜예요. 귀신 들린 집이라니까요.
여기 귀신이 있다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그런데 넌 여기 왜 온 거야?
당연히 요괴 소문 듣고 왔지. 요괴가 나타나기만 하면 이 taming 메카드로.
어?
와, 이게 웬 떡이냐?
놀쥐다!
요괴 메카드!
천재형 완전 날강도야, 날강도. 날로 먹어.
<laughs> 이제 놀쥐는 내 정령이야.
그건 우리가 잡은 거예요.
맞아요. 돌려주세요.
얘들이 뭘 모르네. 내 메카드로 들어왔으면 내 정령이거든.
우와, 왕뻥뻥.
왕뻥뻥.
분하다.
다들 무서워하는 척하더니 놀쥐를 찾아서 친구가 되었네요. 아주 잘했어요. 오늘 담력 시험은 모두 합격!
베리의 요괴메카드 사전, 놀쥐. 천재형의 두 번째 정령, 놀쥐. 하지만 천재형 외에도 여러 테이머로 옮겨다니는데 약삭빠른 스타일이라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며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유리한 쪽에 붙는다. 그로 인해 말이나 행동이 모순이 생기지만 그때마다 모른 척 발뺌하며 넘어간다. 그야말로 깐족이 스타일! 처세술이나 적응력이 뛰어나 요괴볼에서도 나올 때도 항상 상황을 먼저 살핀 후 불리하면 나가지 않는다. 또 암산 능력이 천재적이며 결벽증이 있을 정도로 깨끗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더러운 곳에서는 싸우지 않으려고 한다.
교장 선생님이 수호 정령을 이용한 요괴볼 배틀 대회를 여신대. 하, 드디어 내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구만. 아니, 그런데 수호 정령이 뭐지? 보기에는 굉장히 작은데 정령들을 돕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 과연 수호 정령이 가진 능력은 뭘까?
요괴메카드 13화 수호정령의 등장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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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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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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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